동영상을 보다 보면 조그만 강아지나 고양이가 약을 올려도 느긋한 표정으로 끄떡도 하지 않는 순둥순둥한 대형견을 보신 적이 있으시죠? 대부분이 리트리버입니다. 리트리버는 대형견으로 수컷은 이십구에서 삼십사 킬로그램, 암컷은 이십오에서 삼십이 킬로그램의 몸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개들은 사람을 물거나 짖어서 고민이지만 리트리버는 어떻게 하면 이 개를 화나게 할까? 어떻게 하면 으르렁거리게 할 수 있지? 를 고민하게 할 만큼 유순한 성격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의 공간만 있다면 모든 가정과 백 퍼센트 어울릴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골든 리트리버와 래브라도리트리버 두 종류가 대부분이지만 사실 리트리버는 모두 여섯 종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리트리버 견종의 전체적인 특징에 대해 알아보고 다음 영상에서는 각 종류의 특징에 대해 자세하게 다루어 보겠습니다. 리트리버를 키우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우리 집 리트리버와 어떤 다른 점이 있는지, 몰랐던 우리 아이 특성은 무엇인지 알아가 보시는 것도 재미있으실 것입니다. 리트리버는 과거에 사냥꾼이 새를 쏘면 손상되지 않은 상태로 물어오는 임무를 맡던 품종이었습니다. 리트리버란 이름이 회수한다라는 뜻이지요. 특히 물에 빠진 새를 가져올 수 있게 물갈퀴가 있는 발을 가지고 있는 종류도 있어 수영 능력이 뛰어나고 물을 좋아해 물트리버라 불리기도 하지요. 리트리버는 입이 부드러우며 사냥감을 떨어뜨리거나 먹지 않도록 지속적인 훈련을 받아왔기에 사냥감을 손상시키지 않고 운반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험준한 환경을 가로지르고 물속에서도 일을 해낼 수 있는 힘과 운동신경, 그리고 뛰어난 지능까지 있는 개입니다. 또한 빨리 배우고 참을성도 있어 오늘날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견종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반복적인 훈련은 싫어하니 길게 하기보다는 짧은 시간씩 자주 하는 것이 더 좋다고 합니다. 리트리버 종들은 지능적이면서도 사교적이라 사람을 도와서 안내견, 탐지견, 수색 및 구조견으로 다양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리트리버는 노는 것을 좋아하는데 특히 가져오기 게임을 좋아합니다. 하지만 입질 충동이 아주 강하기 때문에 씹는 장난감과 운동으로 에너지를 해소하지 못하면 집안 물건들을 함부로 물어뜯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이갈이 시기가 끝나는 팔 개월부터는 입질이 좀 줄어들고 훈련만 잘 시키면 두 살 이후에는 악마 같던 모습이 사라지고 천사견이 된다고 합니다. 또 리트리버는 분리불안 현상이 평균 개보다 세 배는 더 크게 나타납니다. 주인과 함께 산과 들을 돌아다니며 주인에게 새를 물어 돌아오도록 개량되었다는 점을 생각해보면 주인과 애착이 심한 것이 당연하다 하겠지요. 리트리버가 잘 걸리는 질환은 대형견에서 잘 나타나는 고관절 발육부진증이 있습니다. 발병하면 걷는 것이 힘들어지니 충분한 운동과 적절한 체중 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 또 리트리버는 귀가 크고 물에 자주 노출되므로 귀어비증 발생 위험이 높습니다. 리트리버는 먹는 것을 좋아하는 편입니다. 그런데 운동량이 높지 않는다면 비만에 걸리기 쉽습니다. 그리고 중성화 후에 나타나는 질병으로 종양 발생 위험이 높은 견종에 속하니 적극적인 예방검진이 필요합니다.
그 외에도 심장질환이나 눈질환, 피부질환, 호흡기 질환의 위험성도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래브라도, 골든, 체서피크 베이, flat coated, curly coated, 노바스코셔 덕 톨링 리트리버 등 여섯 가지 종류 중 골든 리트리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저와 함께한 리트리버 여행 어떠셨나요? 반려인들 중에는 대형견에 대한 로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대형견과 함께하는 생활은 사실 쉽지 않습니다. 소형견에 비해 사료값이 많이 들 뿐만 아니라 목욕가, 미용값 등 최소 두세 배는 더 비싸지요. 또한 도시나 실내에서 리트리버를 키운다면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최소 하루에 두세 번은 산책을 시켜줘야 합니다. 털 빠짐도 어마어마하여 청소를 해도 해도 집안의 털이 없어지지 않지요. 그러니 더 이상의 유기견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라도 대형견을 감당할 수 있는지 여러 번 고민 후에 입양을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